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십사 년 칠월 십이일입니다. 지금 시각은 저녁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반 정도 되어가는 시점이고요. 바닷물이 지금 살살, 예, 들어오고 있습니다. 한, 한 사십 분 전까지만 해도 여기 전부 다 갯벌이었거든요. 갯벌이었는데 지금 바닷물 들어오는 속도가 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상당히 빠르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갯벌에 바닷물이 차이, 차이면서 지대가 높은 데는 이렇게 섬처럼 둥실둥실 떠 있는 것 같고, 같이 들어오는 바닷물에 예, 깊이가 깊지 않고 얕기 때문에 저기 철새들, 왜가리인지 황새인지 두루미인지들이 이렇게 앉아서 지금 물고기, 예, 잡아먹으려고 그러고 있습니다. 예, 저기 새 한 마리 날아갔죠. 아, 예. 참 정겹습니다. 이렇게 보면 새들이 날아다니는 거 보고. 어제 얘가 많이 앉았었는데 얘는 지금 갈매기네요. 갈매기. 갈매기. 아, 저기 저렇게 앉아있는 새가 상당히 도도하더라고요. 앉아있는 모습이. 야, 날아가는 거 보십시오. 노을, 예, 노을을 반영이 비치는데 거기 딱 날아가는 거죠. 이렇게. 예, 아, 많이 날아간다. 예술이다. 그래. 오, 그래, 이것도 좋다. 철새도 울음소리가 많이 나죠. 식사 때, 저녁 식사 때 돼서 얘네들이 지금 그런 모양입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저 멀리 대산 석유화학공단 공단이 보이고 있어요. 은은하게. 예. 이거 이제 가로림만입니다. 가로림만. 예, 가로림만 해역이 되겠습니다. 저 유유히 나르는 저 철새들 정말. 예. 오늘은 여기서 노을을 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